엄청 많아졌어. 태국이 카지노가 생기래. 내년에 허락이 됐대. 그러면 이제 진짜 생기면 치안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어. 그럼 뭐 여기는 뭐 마약도 뭐 마리화나도 뭐 합법이잖아. 그러면 이제 올 수밖에 없어. 사람들이 뭐 도박하고 도박도 하면서 그 돈 먹는 거예요. 그냥 도박하고 마약하고. 카지노가 있으면 좋은 거지. 나도 파타야 그렇게 좋은지는 모르겠어. 파타야 딱 와보니까 딱히 없어. 메리트 없어. 근데 이제 이 너무 짧아. 아니 그러니까 여행 오시는 분들 한꺼번에 다 할 수 있잖아. 뭐 치안도 뭐 그때 가면 모르겠지만 치안은 현재까지는 괜찮고 뭐 도박도 할 수 있고 뭐 매춘도 할 수 있고 뭐 다 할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뭐 오시는 분들이 많겠지. 만약에 카지노 생기면. 거기다 뭐 시설도 인프라도 나쁘지 않잖아. 그러면 이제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의 관광객을 뺏기니까 다른 방법 쓰겠죠. 그래서 뭐 그렇죠. 그리고 저기 있잖아요. 부아카오에 내가 어저께 좀 유심히 봤거든요. 그 마리화나 막 그 팔던 업체들도 많이 없어졌더라고. 예? 작년만 해도 뭐 우후죽순 막 여기저기 많았는데 많이 없어졌어. 생각보다 돈이 안 되나 봐. 돈 되겠지. 그러니까 맨 처음에 이제 풀었을 때나 그런 거지. 쉽게 구하면 사람들이 누가 뭐 힘이 떨어지지. 왜 이렇게 안 나오냐? 시간 없는데 나 큰일 났다 이거 11시. 시간 없네. 아, 1시간 반. 1시, 3시. 아, 몰라. 차라리 일단은 그렇게.
됐더라고요. 그래서
โอเคค่ะขออนุญาตเปิดข้าวหม้ออะไรนะคะ
어, 야, 너무 잘 나왔다.
ขออนุญาตนะคะ
아, 예, 예.
ขออนุญาตนะคะ
예,
ลูกค้ารับพันชั้นเพิ่มไหมคะ โอเค พันชั้นนะคะ
아, 예, 예, 예. 반찬, 반찬, 반찬 약.
ขอ อนุญาต ค่ะ
너무 잘 나왔다. 어, 빨빨 먹어야 돼. 아, 형이 그 어저께 제가 있잖아. 어저께 그 처음 만난 애가 그랬어. 뭐라 했냐면, 태국 내에서도 파타야세라다면 시장이 좋지 않아. 걔가 나한테 해줬거든. 아까, 아, 이거 너무 잘 나왔다. 가장 낫지. 왜, 왜?